안녕하세요. 충남 공주에서 그림 그린 여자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사일 금요일 밤이에요. 오늘 올해 들어서 최고의 한파라고 하더라고요. 많이 춥고 그렇죠. 자, 달마의 눈꺼풀 하재일님의 시집 또 이어 읽겠습니다. 제삼 부 동쪽 버드나무 아래에서. 세상을 뒤집어 놓을 듯 비가 내린다. 떠내려가는 거울이 없었으면 좋겠다. 나무가 뿌리채 절규하며 비가 내린다. 떠내려가는 그릇이 없었으면 좋겠다. 강물이 안으로 흐느끼게 비가 내린다. 떠내려가는 신발이 없었으면 좋겠다. 가로등이 물구나무 서서 비가 내린다. 떠내려가는 촛불이 없었으면 좋겠다. 귀먹은 창문이 막막하게 비가 내린다. 떠내려가는 종소리가 없었으면 좋겠다. 신맛은 하염없이. 올해 딴 첫 열매를 당신에게 선사할 테니 학교 앞 모퉁이 둥근 차일 아래 한 뼘 그늘을 가진 가게로 와 주시겠어요. 우리 동네 사거리 지나 학교 앞 트럭에 자두가 도착하기란 그리 쉽지 않은 일이죠. 한여름 더위가 신맛을 당기기도 하고 때로는 팽팽하게 단맛을 당기기도 하여 세상 일처럼 어긋나는 날이 많기 때문이죠. 아직 익지 않은 신맛은 달아나려고 안간힘을 쓰며 아파트 담장을 넘어가기도 하죠. 입안에 침이 고이는 걸 참으면서 목이 빠지게 자두가 익는 날을 기다리는 생애란 얼마나 답답한지 모르겠어요. 주인 아저씨는 신문을 보다가 낮잠에 들고 울타리 사이 신맛에 달라붙은 넝쿨 장미가 오후 네 시를 가리키는 과일 자판 근처에, 근처엔 손님 대신 노랑나비 두 마리만 팔랑거려요. 하지만 당신은 나타날 기미조차 없으니 여름 한낮이 지나서 모퉁이 둥근 차일 아래 한 뼘 그늘을 가진 가게로 와 주시겠어요? 반가운 신맛이 도착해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날아라 여우 원숭이. 나리야 피어나라. 나팔꽃아 피어나라. 내 몸이 몹시 가벼운 우화의 시간이다.
충남 계룡산 신기동 폐허에 집터를 잡았던 달마. 명초 당귀께서 부활하시나? 한겨울 단대병원 상갓집에 퍼붓던 눈발처럼 이끼가 파릇파릇 빗돌에 돋아나나? 내 몸 안에 있던 아라한이 막대를 잡나? 옛날에 잃어버린 왕국의 이름을 부르며 때까치 소리가 청아하게 울려 퍼지고 힘차게 풍구를 돌리던 기침소리, 물소리. 날아라 인도양 마다가스카르섬으로 내 몸을 박차고 멀리 멀리 십학하여 나와라. 숨지 말고 어서 원숭이 왕 나와라. 동작 그만. 나뭇가지를 붙잡고 이리 뛰고 껑충 저리 뛰어 멀리 무한 천공 날아라. 나의 그림자여. 미친 듯이 여기저기 구름을 타고 옮겨다니면서 원숭이 한 마리 춤에 취해 펄쩍 풀잎에 의지한 채 몸을 흔들어라. 오리나무가 가고 귀룩나무가 온다. 새벽부터 큰악새가 오방에서 목탁을 친다. 명초가 감나무 위에서 미륵산부경을 뒤적거리는군. 바람을 이기지 못해 깃털이 우수수 떨어진다. 울타리 사철나무가 연신 박수를 치면 머위밭에서 소낙비가 신나게 몸을 비튼다. 그리운 당신께서 이렇게 갑자기 오신답니까? 내 몸은 이유 없이 뜨겁고 가려운데 말벌이 불 속에 들어가 쥐포를 찾고 있나? 자전거 바퀴 헛돌던 그 옛날 야단법석. 얼룩무늬 두꺼비와 함께. 어느 날 물방개 가재 잡던 두메산골 우람한 느티나무 구멍난 집에 들렀다가 날이 잔뜩 굳어서 비를 긋다가 떠날 때 부랴부랴 차돌 하나를 주워 업었다. 생각해보니 울엄니가 그 눈보라치던 한겨울 나를 포대기에 싸매 차디찬 돌멩이 하나 둘러엎고 고향을 떠났듯이 나는 나의 체온을 정성으로 한데 모아 항상 차돌을 품고 쓰다듬고 어루만졌다. 그리고 아무 쓸모없는 내가 그래도 촛불 한 자루를 초라하게 지켰듯이 빛나는 차돌 하나 문 밖에 두지 않고 내 손 닿는 책상 위에 자리 잡고 머물게 해 무성한 꼬리 달린 햇살 받으며 한 마리 두꺼비로 살게 해주었다.
추운 별자리로 하늘에 걸린 옛집은 왜 자꾸만 눈에 감겨 보이질 않고 귀향하지 못한 그림자만 돌 속에 살아있을까. 여전히 기척 없는 맑은 눈동자가 하염없이 내 곁에 남아 고개를 끄덕거릴까. 두꺼봐, 나를 따라서 폭우를 뚫고 나서보자. 손잡고 머나먼 폐허의 타향으로 느릿느릿 가자. 슬프지 않은 꿈을 찾아서 대륙을 건너가자. 누란을 지나 머나먼 구자국으로, 사마르칸트를 지나 사막 끝 팔미라로, 루미가 미친 듯 춤을 추는 아나톨리아 코니아로. 나는 두꺼비를 등에 업고 구석구석을 누볐다. 나는 두꺼비와 함께 사막으로 여행을 떠났고 얼룩무늬로 변신해 세상 뒤로, 세상 뒤에 숨을 수 있었다. 만추의 식탁. 입에 낯설고 제철 음식이 아닌 철 늦은 천둥소리나 마른 번개는 와락 드시지 마세요. 새벽에 내린 싱싱한 빗물은 급냉으로 보관했다가 다음 봄에나 펼쳐서 목련꽃 한두 송이 수놓아 화전으로 먹든지 새콤달콤한 무침으로 드시면 좋을 듯. 이때 달아난 새벽잠은 내장을 깨끗하게 손질해 우럭포처럼 그늘에 말려서 갈무리하시면 배경음악인 귀뚜라미 소리가 점점 잦아드는 때 곰치 쌈같이 쌓여있는 가랑잎은 무슨 요리에 좋을까? 바람에게 귀찮게 묻지 마시고 아예 없는 셈 쳐서 장에 고이 담아두었다가 내년 여름께나 손님에게 곰삭은 장아찌로 내보이시면 훨씬 낫겠지요. 바삭한 단풍잎 튀김과 들깨 꽃대 튀김에 자꾸 손이 가지만 구멍이 송송 뚫린 열구름이 얇게 묻힌 밀전병을 꺼내어 갖가지 마른 꽃잎을 넣은 오방색 구절판을 싸서 온 가족이 함께 즐겨보시는 것이. 사각거리는 산책길에서 만난 발자국 소리는 오미자 나박김치로 한번 담가보세요. 한 숟가락 떠서 목에 넣으면 속이 한결 후련해지죠. 가랑잎을 태운 연기는 한 잔의 쌉쌀한 작설차로 미리 마련해 두세요. 심심한 오후 세 시쯤 고매한 새털구름을 한적한 의자로 불러내어 앉히고 물풀의 나무 바둑판 위에서 마른 국화를 띄워 다리게요. 그리고 쌀쌀해진 찬바람을 청주로 데워 천천히 초원의 늑대처럼 우아하게 드세요. 타담한 복어 지느러미의 향기를 코끝으로 핥다가 방금 잡은 은행잎을 허공에 노릇노릇 구워서 매콤한 우울 한쪽을 함께 곁들인다면 누구나 행복한 늦가을 식사가 될 수 있겠지요. 육수로 끓여둔 맑은 햇살 두, 두 큰술, 마파람 세 큰술, 엷은 구름 두 큰술, 잘 삭힌 저녁 노을 한 큰술, 귀에 익은 까치소리 조금, 차고 고소한 빗방울 섞어 사슴뿔 닮은 해초 청각이나 파래는 없지만 조물조물 정성스럽게 즐거운 생각 맛있게 무쳐서 나물 반찬으로 준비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저녁에 날씨가 귓불까지 얼게 추워져서 갑자기 찾아오게 된 우박이나 첫눈은 식사가 끝난 후 창가에 앉아 아득한 후식으로 드세요. 종이상자. 나는 생각 없이 종이상자에 내 팔뚝 한 짝을 집어넣었다. 그러자 아내는 상자 안에 형편을 모르고 앉아서 놀고 있는 무용집을 박스, 무용지물 박스라고 단정해 이내 밖에 내다버렸다. 살다 보면 그럴 수 있는 사건이었다. 상자는 곧바로 할머니한테 멱살 잡혀 따라다녔다. 따라 나섰다. 나는 상자를 찾아서 이리 뛰고 저리 뛰며 외치기 시작했다. 내 관절이 자라는 팔뚝을 돌려주세요. 할머니는 상자를 두드리기도 하다 구부리, 구부리거나 우겨넣거나 뒤죽박죽 마구 정리하더니 리어카에 싣고 이 골목에서 저 골목으로, 이 식당에서 저 식당으로, 놀이터 앞 앵무 유치원, 골목산들 마을, 가정, 가정식 백반집 근처를 지나서 보이자 춘향을 돌아서 비빔국수집을 지나서 모던타임 앞을 가로질러 바삐바삐 움직이는 한 마리 비둘기였다. 리어카와 한 몸이 되어 마치 삼 년의 경지를 완성하신 할머니. 이때 따라다니는 신도는 주인 없는 길고양이 몇 마리뿐이다. 나와 연결된 팔뚝을 가진 상자는 계속 아래로 밑으로 파묻히고 가라앉고 빈 깡통처럼 찌그러지고 조금 찢어지고 뒤틀거리며 어렵게 언덕길을 넘어갔다. 요새 박스 줍는 거 쉽지 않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박스를 주우러 온 동네 쑤시고 다니는지. 우리같이 몸이 불편한 노인들은 맞서볼 도리가 없어. 전쟁이여. 그냥 전장, 전쟁이라니께. 남들은 잠도 자지 않고 밤새 박스를 줍지만 몸이 불편한 나는 그럴 수도 없어. 남들이 줍고 남은 거라도 줍는 게 다행이라고 하신다.
동네 열바퀴, 그게 사는 방법이라고 하신다. 할머니는 오 년 전부터 동네에서 박스를 줍기 시작했다. 박스 줍기에 나서게 된 계기는 오래전부터 간경화로 앓고 있는 할아버지 병원비를 대기 위해서다. 매월 수십만 원이 있어야 하지만 한 달 수입이 기초연금 조금과 매일 박스를 주워 모은 돈이 전부다. 병원비를 갚고 나면 그만이다. 사십여 분을 기다리다 할머니는 자리를 털고 일어나 리어카를 끌고 다시 오르막도로로 나섰다. 갑자기 할머니 얼굴에 화색이 돈다. 편의점 앞 의자 옆에 리어카를 절반 넘게 채울 수 있는 양의 박스가 쌓여 있었기 때문이다. 매주 물건이 들어오는 날이면 편의점에서 할머니를 위해 박스를 길가에 내놓는다. 선재, 선재라. 할머니 얼굴에 분꽃이 피어난다. 리어카가 종이상자로 채워지는 기적을 눈으로 가리키며 오늘은 만 원 이상 될 것이라며 순간 환하게 웃는다. 아직 물에 젖지 않은 박스 한 장, 신문지 한 장이 필요한 이들에겐 한 끼 밥으로 다가서는 순간이다. 할머니, 박스는 그만두고요. 상자 속에서 울고 있는 내 쓸모없는 팔뚝이나 잘라가세요. 철봉에 매달린 짐승. 천장에 철봉을 은밀하게 매단 동굴이 있다. 철봉에 매달린 사자는 가면을 쓴 유령이다. 자신을 허공에 매달기가 그리 쉬운 일인가. 얼마나 많은 동물들이 벼랑에 매달렸기에 철봉은 백동전인 양 손때나 반질거리고 휘황찬란한 조명은 오히려 찬란하지 않다. 슬픔을 떼어 잠시 어둠에게 맡겼을 뿐인가. 체력장 때 여학생은 오래 매달려야 했고 남자들은 죽도록 힘을 다해 올려쳐야 했다. 대학 입시 만점 도달에 체력 점수가 이십 점. 오래 버티기와 오래 달리기가 항상 문제였다. 오래 버틸 땐 비만한 체중이 문제였고 달리기 할 땐 커브에서 넘어져 무릎에 항상 피멍이 들고 생채기가 꽃잎처럼 피어났다. 철봉에 매달려 자신의 가죽을 다 보여주어야만 세전이 쏟아지는 사자의 운명은 등신뿔 처지가, 등신뿔 처지. 가슴은 늘어졌고 포대는 악어를 삼킨 비단뱀처럼 부풀어 올라 기를 쓰고 고개를 힘써보지만 철봉은 닿을 수 없는 첨, 철탑. 돔은 높기만 하다. 달콤한 오색종이가 허공에 가득 뿌려지지만 야수가 울부짖다 떠난 육체는 폐광의 입구다. 사람들이 다녀간 비듬만 채석장에 쌓여있다. 구겨진 지전 한입 돼지코에 비수처럼 꽂자 다시 재빠르게 철봉에 매달려 몸을 비트는 짐승. 선수나 관객이나 철봉에 매달려 죽는 밤이다.
나의 갠지스 천수만. 겨울 철새의 새울음이 하늘로 솟아, 솟구치는 천수만 팡, 상펄은 조금 사리가 뒤바뀌는 달이 태어난 바다의 배꼽이다. 라텍스 피부를 가진 바닷물이 양수처럼 가득 차오르는 천수만은 원래 초승달의 생일로 태어났지만 천 개의 연, 연꽃잎을 어둠에 감추고 매일 밤 한 장씩만 떼어서 유백색 둥근 얼굴로 바다의 장지문을 열었다 닫았다 한다. 장대키를 훌쩍 넘긴 달빛이 머리를 산발하고 옆구리에 물 항아리를 둘러맸다. 항아리에서 연신 국자로 물을 퍼 수량을 조절하며 부드러운 입김으로 바람을 불러 채의 모래를 곱게 거른다. 비옥한 여신의 보름살이 주름 잡힌 달의 옆구리에 밀물들면 바다는 살과 살이 맞닿는 강줄기의 안주머니 깊숙이 가죽 지갑 속에 외씨를 심듯 패류의 꿈을 꼭꼭 숨겨둔다. 아무도 알 수 없는 은밀한 밤에 섬들이 토한 잠 덜 깬 모시조개의 탯줄을 받아내며 밤마다 천수만에 뜨는 바르 안의 초승달은 별과 바람과 노을을 통해 모든 생명을 제각각 길러낸다. 그중 세 번째 통로인 상현달은 하늘의 미간에 위치해 있기에 생각이 너무 무거워 차라리 눈을 감고 있다가 결국 밝은 해를 보지 못하고 섬이 만든 캄캄한 그리움 속에서 바다의 음성을 겨우 매만지다 어둠의 동공에 투신했다. 두 갈래의 길고 빛이 새어 나와 다시 불꽃을 만들어낸다. 놋쇠로 만든 폭풍의 삼지창을 미풍에 삭힌 다음 남게 되는 그날그날의 불 꺼진 재는 바다의 지붕 위로 낙조로 흩뿌려져 주꾸미와 새조개를 기른 양막에 오래 유등으로 흘러 부활한다. 철새 울음이 쌍발 썰매를 끌고 온 겨울. 찾아온 새들이 하늘이 내준 빈 관절 하나를 입에 물 때 석화는 혹한을 털모자로 짜 머리에 쓰고 살을 채운다. 이때 바다에 가득 찬 달빛은 눈발이 날아와 앉았던 느린 연기를 활활 태워 우둔한 결빙을 온몸으로 버티며 건져, 건너가고 햇살이 내려앉는 대낮엔 집게발을 높이 쳐든 황바리가 앞마당 갯벌 가득 떼를 이루어 양귀비 꽃밭을 일군다.
붉은 만나, 만다라를 개들이 연신 비눗방울처럼 퐁퐁 개워내며 경계하며 강심을 향해 오체투지하는 순간 붉은 구름은 반들반들한 썰물을 하루 종일 멍석처럼 말고 갔다. 다시 가볍게 밖으로 쳐, 펼치고 나온다. 천수만의 낮과 밤을 지피는 파도의 키에 맞춰 무려 삼억 삼천의 달빛이 퍼트린 물고기들이 이웃하며 산다. 밤마다 그들은 마른 나문재 가지로 어둠을 먹물로 찍어 풍요를 비는 색색의 타르초를 상형 문자로 새긴 다음 해질녘 가창오리 떼의 길게 목뺀 울음소리에 마지막 햇살을 얹어 광목천으로 펼치는 것이다. 손님. 춘삼월 제비처럼 마당에 트럭이 왔다. 꿈 많은 벽돌을 싣고 지름길로 달려왔다. 빨갛게 구운 메밀묵 추억을 싣고 왔다. 내가 평생 싣고 다니던 물건과는 다른 잘 마른 천, 철근을 가득 싣고 트럭이 왔다. 언제 봐도 언제 누가 봐도 다정하고 근엄한 모습. 꽁지를 내리고 등짐을 부리는 트럭을 보면 들소가 바가에 서서 오줌을 누는 자세랄까? 그럴수록 말을 아끼면서 겸손한 트럭. 내가 너무 트럭을 신봉한다고 놀리는 자도 있다. 부러지는 종이의 영혼을 어루만지는 작업에 몰두해 내가 신경쇠약에 걸렸기 때문에 높은 산정에 오르기 위해 가속기를 힘차게 밟는 트럭의 용맹을 나는 부러워할 수밖에 없다. 트럭을 만날 때마다 가벼운 농담도 못하고 공사장 근처에 심부름 갈 때나 만날 수 있는데 그때마다 건축주가 나와서 떨고 있는 모습이란 평생 창고에 숨어 지낸 고철덩어리와 같다. 트럭의 마력을 모르는 세상의 얼간이들에게 폭풍을 뿜어내는 트럭의 위용이나 한번 보여줄까. 트럭은 몸통을 세우고 눈보라에 끄떡도 없어 단숨에 해, 해동청 날쌘 매로 산을 넘어서기 일쑤다. 컴퓨터 화면의 커서처럼 생각은 반들거리는데 밥 먹고 뛰어온 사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트럭. 억센 깃털을 가진 장돌뱅이 떠돌이야말로 경배하고 싶은 천년세월 은행나무를 닮았다. 나의 넓은 마당에 트럭이 와서 닻을 내리던 날, 나른한 정신의 횃대에 봄날 곰팡이가 피어나듯 뒤뜰에서 수탉이 날아와 목이 터져라 외쳐댄다. 여러분, 우리 집 마당에 손님이 왔어요.
힘내라, 힘내라 짜장면. 옛날 짜장면을 먹으러 갔다. 자리에 앉자마자 한 방 때린다. 주문하기가 무섭게 어퍼컷 날린다. 옛날은 이렇게 준비된 것인가? 옛날은 이렇게 개관된 것인가? 옛날은 이렇게 날렵한 것인가? 티비에서 권투 시합을 하고 있다. 정신없이 짜장면을 먹고 있지만 한 놈은 두들겨 패고 한 놈은 그록이다. 피는 계속 흐르고 벨은 울리지 않으니 우리도 매일 링 위에서 피를 흘린다. 녹화 없는 생중계뿐. 옛날은 가고 생은 언제나 지금 여기에. 처참하게 짜장면이 엎어졌다. 다시 한 놈이 그록이다. 그녀의 비린내. 가끔 엄마와 전화만 해요. 얼굴은 볼 수 없고 앓아누워 계시니 기도 먹었고 이제 눈도 잘 보이지 않는 불쌍한 엄마. 그렇지만 난 갈 수 없고 주말은 친구들과 늘 술 마시느라 바쁘고 골프도 쳐야 하고 가끔 남자친구도 만나서 야외로 드라이브라도 가야 하니까 몹시 시간이 안 나고요. 게다가 가상화폐 하다 얼마 전에 비트코인 대박 나서 통장의 잔고는 넘치고 넘쳐 띵오와 띵오와 황금 만능 인생이 됐죠. 마음은 엄마가 보고 싶지만 난 감기에 걸린 척 몸살이 난 듯 피곤해서 잠만 자고 있는 순한 딸이죠. 오늘 아침에도 엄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난 당연히 잠에서 덜 깬 듯 말을 더듬거렸고요. 엉, 엄마, 뭐? 뭐라고요? 집에 텔레비전이 고장났다고요? 네, 알겠어요. 곧 제가 내려가서 중고 티비 한 대 사드릴게요. 그런데 어쩌죠? 이번 주말도 또 스크린 골프 모임이 있어서 남자들이랑 희희낙낙 놀아야 하는데 집에 언제 들어갈지. 엄마는 계속 차가운 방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겠죠. 그래도 난 남편이 반찬이 맛이 없어 그런 말하며 외제차를 몰고 아홉 정거장을 가서 반찬을 사달라요. 겉절이, 가지나물, 도라지나물, 멸치볶음, 열무김치, 부추김치, 감자조림, 바로 엄마 손 반찬가게죠. 엄마는 아라비아 상인처럼 평생 수건을 쓰고 밭고랑에 엎드려 김을 맸어요. 고랑에 도드레가 달린 듯 일정한 동작으로 왔다 갔다 한 엄마의 머릿수건. 그걸 그대로 쓰고 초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을 뵈러 교실로 불쑥 찾아오신 우리 엄마. 엄마의 손에는 지프로 엮인 꾸러미 안에 달걀이 한 줄 들어있고 내 눈에 띄는 순간 내가 병아리처럼 부화해 교실을 뛰어다니느라 얼마나 당황했는지 모르죠.
운동장 끝까지 달려나가 느티나무 그늘에 종일 톡 쏘는 쐐기벌레로 변신해 숨어 있었죠. 그날 점심도 굶고 말이에요. 엄마는 학교 운동장을 넓히려는 새마을운동 구역에 종일 곡괭이로 땅을 파는 일에 불려 나오신 거고요. 엄마는 만날 수 없고 나는 요즘 엄마 손 반찬 가게만 뻔질나게 들, 들락거려요. 엄마도 한때 읍내에서 생선가게를 했어요. 아버지가 노름빛에 쪼들려 얼마 안 되는 땅을 다 날리게 되자 호구지책을 찾다 보니 시장 한 귀퉁이를 찾게 된 거죠. 엄마 몸에선 늘 생선 비린내가 진동을 했고 온통 비늘이 달라붙어 난 엄마가 곧 고등어나 우럭이 되어 바다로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아버지는 역겨운 비린내가 싫다고 그 후 소식도 없이 고운 여자 만나 딴 살림을 차렸고요. 늦게 귀가한 엄마는 서둘러 밥을 지었고 반찬은 대충 한, 구, 한두 가지로 때웠죠. 그래도 시장기에 허겁지겁 맛이 있었죠. 팔다 남은 생선 대가리 몇 개에 바지락 넣고 끓인 서더리찌개는 엄마 손이 만들어낸 별미였고 내 어릴 적 식사의 호사였죠. 생활이 바빠서 엄마는 만날 수 없고 나는 요즘 엄마 손, 엄마 손 반찬 가게만 방구리에 쥐나들듯 쥐 드나들듯 들락거려요. 오늘도 엄마는 차가운 방에서 홀로 세상 제일 착한 딸을 기다리고 있겠죠. 하지만 항상 내가 바쁘니 주말에나 엄마와 짧은 통화가 가능하겠고 생각할수록 엄마 손 반찬 가게가 집이 집 가까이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제 그만 가볼게요. 여자가 갑자기 술잔을 놓고 비척거리며 자리를 떴다. 샛별, 샛별 바다 쌀 썩은 여. 세금으로 걷어들인 쌀은 압력만호가 빼돌리다 윗선에 적발되었다. 그는 자신의 가, 잘못을 감추기 위해 여가 많은 바다로 배를, 배를 몰고 가 부딪히게 하여 일부러 수중에 침몰시켰다. 배에서 쓸려나온 쇠고기 모래와 함께 풍랑을, 풍랑에 밀려와 싹 한번 틔우지 못하고 여가 빤히 보이는 해변에 썩어갔다. 이때 쌀을 배불리 주게, 주어 먹게 된 가난뱅이 주꾸미들이 있었다. 가득가득 머릿속에 하얀 쌀을 채우고 또 채운 뒤 바닷가 여의 그늘. 이슥한 집에 밤마다 모여드는 일이 일어났다. 물때를 아는 사람들이 이를 모르리오. 해마다 주꾸미 쌀밥을 잊지 못한 어민들이 횃불을 들고 꾸역꾸역 여 근처로 찾아들었다.
요, 여기요. 이 바닥에서 쌀이 지천으로 썩고 있네. 제단에 올릴 쌀밥을 짓던 어린 며느리가 밥이 다 됐는지를 알아보려고 밥알 몇 개를 시어머니 몰래 집어먹었다. 그걸 본 시어머니가 밥을 훔쳐먹는 줄 알고 그녀를 심하게 매질했다. 구박이 견디다 견디지 못한 새아기는 뒷산에 올라가 소나무에 즉시 목을 메어 죽었다. 그 뒤 어린 며느리가 묻힌 황토 무덤에서 뒤틀린 꽃나무 한 그루가 가뭄에 솟아나왔다. 밥에 얼마나 한이 맺히고 맺혔던지 꼭 고두밥을 닮아 고슬고슬한 꽃을 머리에 인 나뭇가지들. 밤하늘의 별들이 나무에 쏟아져 스며들어갔다. 여름이 다가오자 이팝나무 꽃을 좋아하는 부황, 부황난 벌과 나비들이 웅성웅성 모여들었다. 이때쯤 보리 이삭이 파도처럼 패고 여가 보이는 능선엔 쌀알이 뭉게뭉게 피어올라 천지를 덮어버렸다. 오늘은 십이월 사일 밤 이렇게 마칩니다. 감사합니다.